저는 지난 일 차 기자회견 당시 제가 이미 공표했던 청와대의 불법 행위에 대하여 설명을 드리고 새로운 내용도 추가하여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 기자회견을 예고하였습니다. 이번 이 차 기자회견은 비리가 폭로되는 것을 막기 위해 청와대가 검찰 출신 육급 수사관을 온갖 방법으로 짓밟으면서 청와대 주변 권력자들은 어떻게 봐줬고 보호해줬는지 국민들께 고발하려 합니다. 약속드린 대로 이 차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청와대는 제가 경찰청에 찾아가 저희 지인이 수사받는 사건을 조회하였다고 감찰하였으나 저는 전혀 지인 사건을 조회한 사실이 없고 지인의 이름조차 거론한 적이 없다는 것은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그럼에도 청와대는 수사 상황을 불법으로 조회하였다면서 이를 이유로 저를 해임했습니다. 그러나 진행 중인 수사 상-, 사항을 불법으로 조회한 것은 제가 아니라 청와대입니다. 지인 사건을 조회한 것은 제가 아니고 청와대입니다. 청와대가 어떤 사건을 불법으로 알아봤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이십오일 오전 열한 시 십일 분 특감반장 이인걸은 저를 포함한 검찰 출신 특감반원 네 명에게 텔레그램 단체방에서 언론기사 링크를 올렸습니다. 그 기사 내용은 드루킹이 육십 기가 분량의 유에스비를 특검에 제출하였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인걸은 위 기사를 텔레그램 방에 올리면서 저를 포함한 검찰 출신 특감반원 네 명에게 이렇게 지시하였습니다. 이거 맞는지, 유에스비에 대략 어떤 내용 있는지 알아보면 좋겠는데 라고 지시하였습니다. 이에 정확히 십삼 분 후인 오전 열한 시 이십사 분에 박모 특감 반원이 위 지시대로 내용을 알아본 후 이렇게 보고합니다. 유에스비 제출은 사실이고 그 유에스비 자료의 내용은 김경수와의 메신저 내용 포함하여 댓글 조작 과정상 문건이라고 합니다. 라고 보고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인걸은 드루킹이 육십 기가 분량의 유에스비를 특검에 제출했다는 기사를 텔레그램에 올리면서 이거 맞는지, 유에스비에 대략 어떤 내용이 있는지 알아보면 좋겠는데 라고 지시했고, 이에 대하여 박모 특감 반원은 유에스비 제출은 사실이고 그 유에스비 내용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김경수와의 메신저 내용 포함하여 댓글 조작 과정상 문건이라고 합니다. 라고 보고했습니다. 즉, 이인걸은 위 기사 내용이 맞는지 팩트 확인을 먼저 의뢰한 것이고 지시한 것이고, 그 다음에 대략적인 내용이 무엇인지를 알아보라고 지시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박모 특감반원이 확인해 준 것입니다. 이인걸 특감반장은 대통령의 복심이라는 김경수 지사가 수사받는 상황을 알아보라고 지시한 것입니다. 이에 박모 특감반원이 알아봐 줬습니다. 그 사건은 다른 사건도 아니고 드루킹 특검 수사였습니다. 청와대는 대통령의 최측근이 수사받는 특검 수사 상황을 알아보라고 지시한 것입니다.
특감반장이 특감반원들에게 지시한 텔레그램 지시 내용과 박모 특감반원의 보고 내용은, 즉 위 대화 문자 내용 자체가 저의 휴대폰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증거가 완벽히 보존되어 있습니다. 위 증거 자료인 텔레그램 대화 내용은 현재 동부지검에서 확보하고 있습니다. 해당 자료는 수원지검에서도 보관하고 있습니다. 완벽한 상태로 봉인되어 보관되어 있습니다. 서울 동부지검은 주저하지 말고 이인걸 특감반장을 소환 조사해야 합니다. 이인걸 특감반장에게 위와 같은 지시를 시킨 사람이 누군지 저는 알고 있지만 공식적인 수사로 밝혀내야 합니다. 청와대는 제가 지인 사건을 조회했다고 뒤집어 씌워 감찰하고 그 사실이 나오지 않자 제가 포렌식에 동의하지 아니한 골프 등 별건을 감찰하여 해임시킨 것입니다. 청와대는 제가 지인 사건을 조회했다고 감찰하였지만 실상은 자신들이 지인 사건을 부당하게 알아본 것입니다. 온 국민의 관심사인 드루킹 특검의 수사 상황을 청와대가 알아본 이유는 무엇일까요? 청와대에서 드루킹 특검의 수사 상황을 가장 궁금해했을 사람은 누구였을까요? 궁극적으로 청와대의 누가 드루킹의 수사 상황을 알아보라고 지시했을까요? 그 답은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